복된 소식 아름다운 소리 AM 1590kHz 시카고 기독교 방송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14일 금요일 KCBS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기독교계 소식입니다. 이스라엘과 아랍 사이에 수년 동안 겪은 최악의 인종, 민족주의, 종교적 폭력 사태가 계속되는 가운데 두 집단은 지난 수요일에도 서로를 향해 분노를 표출하고 있다고 CBN이 보도했습니다. 며칠 동안 아랍 폭도들은 자동차와 상점에 불을 질렀고 유대교 회당을 공격했으며 돌을 던졌습니다. 이스라엘 정부는 그 지역에 비상사태를 선포했지만 야간 통행 금지가 유대인과 아랍인들이 거리에서 싸우는 것을 막지 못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한편 토니 에번스, 프랭클린 그레함 등 복음주의 지도자들은 이스라엘의 평화를 위해서 기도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미국 복음주의 루터교회 지역단체가 자유주의 주류 개신교 교단 역사상 처음으로 성전환 주교를 선출했습니다. 2006년 복음주의 루터교회 최초로 안수를 받은 성전환 목사인 메간 롤러는 평소에도 성별을 지칭하는 용어인 they와 them과 같은 중성 용어를 사용해왔는데 지난 6일부터 8일까지 개최된 총회에서 시에라 퍼시픽 회의 주교에 당선되었다고 크리스찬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아이다호주도 낙태 홍보 및 시술에 대한 자금 지원을 중단하고 그들이 공립학교에서 성교육을 가르치는 것을 금지하는 새로운 법을 채택했습니다. 공화당 소속 브래드 리틀 아이다호 주지사는 지난 11일 하원 법안 22호인 낙태 행위에 대한 공적기금 금지법에 서명했다고 기독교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국내 로컬 소식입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가 어제 백신을 완전 접종했다면 실내와 실외 모두에서 마스크를 착용할 필요가 없다고 발표했습니다. 언론에 따르면 로셸 웰렌스키 CDC 국장은 어제 백신을 완전히 접종한 사람은 누구나 마스크를 쓰거나 사회적 거리두기 없이 실내와 실외 활동에 참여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번 결정에는 과학적 근거가 있다며 백신을 완전히 접종했다면 팬데믹으로 중단했던 일을 시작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앤토니 파우치 국립알러지 전염병 연구소 소장도 어제 언론 인터뷰에서 만약 여러분이 COVID 백신 접종을 받은 사람은 밖에서 마스크를 착용할 필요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최대 송유관 운영사 콜로니얼 파이프라인이 지난 7일 대규모 랜섬웨어 공격을 받은 뒤 수시간 만에 해커들에게 복구를 위해 500만 달러가량을 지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콜로니얼은 범인들에게 돈을 내지 않겠다고 발표해왔었습니다. 언론은 콜로니얼 파이프라인이 공격을 받은 뒤 수시간 만에 추적이 어려운 암호화폐로 동유럽 해커들에게 500만 달러를 지불했고 연방정부 관리들도 이를 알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랜섬웨어 사건을 수사하는 기관은 이에 대해 명확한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일리노이주와 시카고는 오늘부터 완전 재개 전인 전환기 단계, 브릿지 단계에 들어갑니다. 제이비 프리츠커 일리노이 주지사와 로리 라이트풋 시카고 시장은 어제 브릿지 단계의 전환이 계획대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프리츠커 주지사는 어제 일리노이 주민들은 가족과 이웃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지난 1년 반 동안 매우 열심히 노력했다라며 이 진행 상황을 유지하기 위해 현재 12세에서 15세 사이의 모든 자격을 갖춘 일리노이 사람들은 가능한 한 빨리 예방접종을 받을 것을 촉구했습니다. 6월 11일 5단계인 완전 재개 전 브릿지 단계에 들어간 일리노이주는 다이닝, 헬스, 피트니스, 오피스, 축제, 공연장 등 대부분 수용 능력을 60%로 늘렸습니다. 프리츠커 주지사는 실내 및 실외 공간에서 예방접종을 받은 개인의 마스크 착용에 대한 새로운 CDC 지침과 일치하도록 행정명령을 수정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어제 발표된 새로운 지침에 따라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완전 예방접종을 받은 개인에게 마스크를 더 이상 권하지 않고 여름이 다가옴에 따라 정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프리츠커 주지사는 예방접종을 맞으면 더 많은 일을 안전하게 할 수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CDC는 어제 지침을 수정하며 백신 접종을 받은 사람이 일부 예외를 제외하고 실내 및 실외 환경에서 마스크를 착용하도록 요구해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 지침은 여전히 버스, 비행기, 병원, 교도소 및 노숙자 보호소와 같은 혼잡한 실내 환경에서 마스크를 착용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일리노이주는 거니와 락포드에 있는 식스플래그와 제휴해 새롭게 백신을 맞은 사람들에게 5만 장의 무료 티켓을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5만 장 티켓의 가격은 총 400만 달러치입니다. 프리츠커 사무실은 식스플래그가 향후 몇 주 내에 예방접종 노력과 무료 티켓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발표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일리노이주에 거주하는 가족에게 어린이 한 명당 최대 $3,600의 세금 공제를 제공하는 Child Tax Credit 혜택을 위해서는 가능한 한 빨리 2020년 세금 보고서를 제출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IRS에 따르면 이 프로그램을 통해 자격이 있는 가족은 7월부터 지급금을 받기 시작하는데 5세 이하의 어린이는 최대 $300, 6세에서 17세 사이의 어린이에게 $250 크레딧이 지급됩니다. 확장된 자녀 세금 공제 자격 기준은 single filer는 7만 5천 달러, 가구주 11만 2,500달러, 부부 공동신고 15만 달러 선입니다. 국제 소식입니다. 인도의 안타까운 모정 소식입니다. 34살 임산부 아울라 치올라는 임신 7개월의 치과의사로 태아를 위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을 거부하다 확진 판정을 받고 집에서 치료하다 보름 만에 숨을 거뒀습니다. 치료가 필요한 그녀는 태아를 위해 치료를 거부하다 숨을 거뒀는데 소식을 전해 듣고 치올라를 추모하는 행렬이 이어지고 있다고 언론이 전했습니다.
한국 수도권을 중심으로 코로나19 유행이 지속되는 가운데 여수와 순천 등 전라남도 동부 지역에서도 유흥시설 집단 감염이 잇따르면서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한편 애스트라제네카 백신 2차 접종이 오늘부터 시작됐고 60세 이상 고령자 접종 예약도 계속 진행 중입니다. 날씨입니다. 오늘은 대체로 맑은 날씨 보이겠고 오후 들어서는 흐려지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기온 70도, 밤 최저기온 51도. 주말인 내일은 대체로 흐리고 한때 비가 내리겠고 주일에는 대체로 맑고 흐린 날씨 보이다 밤사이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낮 최고기온 67도, 밤 최저기온 53도입니다. 지금까지 KCBS 뉴스 박상준이었습니다.